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저희는 오늘 현대자동차에서 출시를 한 아마 가장 최근 전기차일 거예요. 가장 최근에 출시한 전기차인 코나 EV를 시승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이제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스타필드 뒤쪽에 있어요. 이 하남도시공사 이 주차장이고요. 여기서 강원도 속초에 있는 속초 롯데호텔까지 주행을 하게 될 겁니다. 고속도로만 계속해서 타는 코스로 되어 있는데 시간에 또 여유가 조금 있기 때문에 시간을 봐가면서 조금 뭐 옆으로 좀 빠졌다가 뭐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뭐 그게 아니라면은 뭐 휴게소에 잠깐 들러서 뭐 세부적인 것들은 뭐 더 찍으면서 뭐 조금 다른 기자들과의 의견을 좀 들어본다던가 조금 그렇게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제 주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좀 타봐야지 주행감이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일단은 이제 주행을 시작을 해서 주행을 하면서 외관이나 실내나 그런 것들이 기존에 타봤던 코나 하이브리드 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것들을 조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미리 양해 말씀을 한 가지를 드리면은 목감기가 조금 왔어가지고 지금 목소리 톤도 좀 변했고 잔기침이 좀 있어요. 코로나는 아니라고 검사가 됐는데 잔기침이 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려보면은 최근에 현대차가 이 전기차 라인업에서 적용을 하고 있는 요 그래픽 요소죠. 요 픽셀 라이트 부분, 그 픽셀 부분이 이 코나 EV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좀 되어 있습니다. 많은 곳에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포인트가 좀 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앞에도 지금 다른 차가 한 대 지나가고 있는데, 저 차 같은 경우에 이제 저 차로 말씀을 드리면 요 트렁크가 열리는 거 아래쪽 혹은 범퍼 맨 위쪽에 이제 픽셀 라이트가 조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실제로 불이 들어온다기보다는 뭐 반사 되는 형태, 뭐 그런 것들로 조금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애초에 이제 뭐 브레이크 등이라든가 뭐 주간 주행 등 혹은 그런 것들, 차폭 등 그런 것들이 다 위쪽에 들어가 있거나 범퍼 양쪽 끝단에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저 부분까지 뭐 라이트가 들어간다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반사판 reflector의 형태로 조금 적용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쪽 같은 경우에도 원래라면은 이제 이 그릴이 있는 부분이죠. 그 부분에는 이제 충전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아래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코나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그렇고 일반 내연기관 모델도 그렇고 이 공기를 빨아들이는 엔진의 공기를 공급해주는 요 그릴 자체가 굉장히 다 아래쪽에 이제 배치가 되어 있었죠. 전기차는 이제 그런 공기를 빨아들이는 부분이 뭐 필요가 없는 건 아니지만 조금 적게 있어도 뭐 좀 괜찮은 그런 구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다가 저런 픽셀 라이트 부분들을 적용을 해둔 것 같아요. 픽셀 라이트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픽셀 그래픽이 적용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전기차니까 뭐 그런 공기를 흡입하는 것들이 뭐 필요는 하지만 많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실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연구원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오히려 반대거든요. 이 배터리가 발생시키는 열의 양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의 열을 식혀줄 수 있는 충분한 이 공기의 흡입이 필요한 게 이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연구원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은 오히려 훨씬 더 많은 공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뭐 디자이너들의 이야기도 그렇고요. 훨씬 많은 양의 공기를 더 효율적으로 공급을 해야지만 훨씬 더 안정적인 배터리 관리, 배터리 사용이 가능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관련된 것들은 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많은 요 냉각용 공기가 필요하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에서도 굉장히 많은 요 공기 구멍들이 필요하다. 왜? 배터리를 식히면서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기를 빨아들이는 그런 구멍들, 그릴 같은 구멍들, 왜 전기차에서는 다 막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전기차는 주행거리를 확보를 하는 게 가장 관건이잖아요. 그런 이 주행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서, 확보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커다란 요소 중에 하나가 이 공기 저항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최대한 차의 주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좌우로 매끄럽게 혹은 위아래로 매끄럽게 흘려보내야 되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야 하는데, 그런 구조를 갖기 위해서는 그릴 부분을 막아둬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가 해결을 해야 되는 수많은 것들 중에 주행거리 확보라는 측면이 있고, 그 주행거리 확보를 위해서는 그릴을 막을 건지 배터리를 식히기 위한 요 공기 구멍, 그래서 배터리 효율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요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야 되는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 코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번 세대 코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인 이 코나 EV의 디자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하고 일반 내연기관 모델의 디자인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현대차가 합니다. 왜 그랬는가 좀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 굳이 그래야 됐을까? 뭐 약간 좀 그런 느낌들도 있거든요. 이해가 되는 포인트는 코나의 1.5세대, 그러니까 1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그 모델에 대한 전기차가 국내에서 출시가 되지 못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코나 EV 화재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면서 저거 과연 탈 수 있는 차냐 라는 그런 굉장히 공격적이면서도 우려가 굉장히 많은 그런 반응들이 나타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이 코나 EV, 1세대 코나 EV에 대한 중고차 매물이 엄청나게 나왔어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몇 번 코나 EV 오너들과 인터뷰도 하면서 그런 것들의 좀 우려들을 좀 전달해 드리긴 했는데, 당장에 차를 쉽게 쉽게 바꿀 수 있는 여력이 안 돼서 계속 타고는 있지만 굉장히 조금 걱정이 많다, 걱정이 엄청나게 많다, 이런 의견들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에서는 나름의 좀 승부수를 띄운 것 같아요. 그런 조금 불편한, 불안한 그런 이미지를 계속 갖고 가느니 한 번 정도 판매를 딱 중단을 하고 확실하게 이 해결을 한 다음에 다음 세대 모델에서 전기차를 선보이자. 그렇게 해서 1.5세대에서는 코나 EV를 출시를 하지 않았고, 이번에 2세대에서 이 코나 전기차를 다시 출시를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국내에서만 판매를 하지 않은 거고 북미 시장에서는 계속 판매를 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코나라는 모델에서 전기차라는 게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구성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측면 때문에 코나 EV를 조금 더 이제 미래 라인업들 그런 것들까지 감안을 해서 이 차의 디자인을 먼저 하고 다른 파생형 모델들의 디자인도 같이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는 이 코나가 출시될 시점에 비슷하게 출시된 차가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이제 니로죠. 기아의 니로. 사실상 같은 형제 차종이다, 형제 모델이다, 그렇게 조금 받아들여져 왔었는데, 좀 치명적이라고는 조금 그런 것 같고, 확실한 차이점 중에 하나가 코나에는 이제 내연기관 모델이 있었지만 니로에서는 내연기관 모델이 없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었죠. 물론 이제 이 PHEV 니로 같은 경우에는 금방 좀 인기가 없어서 냉정하게 판매가 안 돼서 금방 좀 단종이 되기는 했지만, 이렇게 좀 결을 완전히 다르게 시작을 하고 이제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모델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친환경 준중형 사이즈의 친환경 SUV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이 차도 분명 전기차도 있고 하이브리드도 있는데 사람들이 다 니로를 가장 먼저 떠올렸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현대차하고 기아하고 그 회사가 그 회사하고 같은 그룹 안에 속해 있는 그런 회사들이기는 하지만, 현대차 입장에서는 약간 좀 마음이 쓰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타파 목적으로도 이 코나 EV에 대한 디자인을 먼저 진행을 하고 여기서 파생되는 형태, 그런 형태로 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코나, 2세대 코나에 대한 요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근본이 되는 거는 이 코나 EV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승회에서도 이 차가 가장 메인이 된다라는 것들을 저는 조금 강조를 하면서 시작을 하고 싶은 겁니다. 아까 주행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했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최상위 trim Inspiration trim에다가 19인치 휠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장착되는 휠에 따라서 주행거리의 갭이 조금 큰 편인데, 기본형 이 인스퍼레이션이 아닌 하위 트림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17인치가 기본이고 그 다음에 19인치도 선택을 할 수는 있습니다. 17인치 휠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롱 레인지 모델을 기준으로 417km, 네, 이제 417km로 환경부에서 인증을 받았고요. 만약에 요 빌트인 캠을 장착을 하게 되면은 2km가 줄어들어서 415km의 주행 가능 거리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인스퍼레이션처럼 19인치 휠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뭐 선택 품목 구성에 따라서 자동으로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 빌트인 캠이 필수로 좀 장착이 되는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19인치 휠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368km의 요 주행 가능 거리를 인증을 받게 됩니다. 417, 415, 368 요 정도 주행 거리를 인증을 받았다
입구 요금소를 통과하였습니다.
라고 하면은 저의 경험에서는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 17인치 휠에서는 한 480 정도 실제로 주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 19인치 휠을 장착을 했을 때도 한 420km 정도는 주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 주행거리 실제로 주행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요 주행거리의 이 근거는 그동안에 저희가 시승을 하면서 이제 전기차들에 대한 이 실제 실주행 가능 거리 요거를 측정을 하면서 나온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한 거거든요. 뭐 니로가 이제 가장 근접하지 않을까 싶어요. 니로 같은 경우에도 한 440, 430 정도의 이제 주행 가능 거리를 인증을 받았었는데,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 한 480, 490 정도의 요 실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차도 그 정도의 주행 가능 거리, 인증받은 것과 실제 주행 가능 거리의 갭이 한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실내 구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크게 바뀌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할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공기압은 전부 다 39가 들어가 있고, 지금 아까 보니까 뭐라 그랬지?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라는 게 좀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멜론, 지니, 팟빵, 웨이브, 왓챠를 이제 구독하는 형태로 월 7,700원이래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자동차 안에서 그렇게 OTT 보는 거, 영상 플랫폼을 보는 거, 그런 기능은 사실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너는 말은 그렇게 하면서 너는 안 그럴 것 같지, 너도 그럴 걸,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는 할 것 같은데, 저는 차 안에서 영상을 볼 수 있는 어떠한 여지도 남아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뿐만 아니라 해외 사람들도 정말 기상천외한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얘들 대표적인 브랜드가 BMW일 것 같아요. BMW 같은 경우에는 코딩으로 막 차 안에 있는 온갖 기능 다 풀어서 그냥 520D인데 M5에 요 계기판 그래픽이 들어가 있다든가 이런 것들, 진짜 온갖 것들을 다 하시기 때문에 그런 영상에 뭐가 있다? 그러면은 뭔가 좀 차를 건드려서 주행하면서도 볼 수 있게 다 바꿔놓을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 그런 것들이 언제나 남아있어요. 물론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자동차 회사들, 부품 회사들, 전장 회사들이 자동차 보안과 관련된 수많은 연구들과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는 하지만 완벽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가 하는 거죠. 물론 이제 그렇게 따지면은 뭔들 완벽하겠냐, 뭐든 가능하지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네, 틀린 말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아예 영상을 볼 수 있는 여지 자체, 영상 플랫폼은 아예 여지도 주지 않았으면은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시승차에 대한 옵션이 왔는데, 블랙 원톤 컬러고요. 코나 일렉트릭 Long Range Inspiration. 기본 가격은 5323만 6,860원에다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59만원, 파킹 어시스트 98만원, 와이드 선루프 59만원, 빌트인캠 2 44만원이 추가가 돼서 5583만 6,860원, 개소세 3.5% 세제 혜택 적용 전 가격입니다. 전기차가 아직은 가격이 많이 비싸요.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역시 배터리를 비롯한 주행과 관련된 핵심 소재들, 메인 소재들에 대한 가격, 이런 것들이 아직 원자재 가격 자체가 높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이제 타고 올라오는 거죠. 전체적인 가격 자체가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렇게 물론 현대차처럼 좀 글로벌 3위에서 5위 정도 하는 그런 초대량의 생산을 하는 회사에서도, 그러니까 규모의 경쟁을 하는 회사에서도 아직까지 가격들을 그렇게 급격하게 낮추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라서 애매하네요. 앞에 사고 났다. 야, 씨발, 좆됐다. 우리 기자들이다. 우리 기자들 사고 나서 잠깐 끊었다 가야 될 것 같아. 네. 저희가 시승을 하다 보면은 항상 좀 불의의 사고 이런 것들과 조금 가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부족한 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는 좀 부족한 게 많은 편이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자동차를 취재하는 기자들, 일반 유튜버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기자들이 이제 항상 사고의 위험을 안고서 이제 취재나 시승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 사고는 딱히 더 언급 안 할게요. 당사자가 가장 놀랐을 거라, 지금 제가 언급하는 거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어쨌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속살까지 좀 봤어요. 네, 속살 본 얘기를 하면 또 사고로 넘어가니까 <laughs> 하지 말고. <laughs> 자, 외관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코나 EV에서 시작한 디자인들이고 다른 모델로 파생이 된 그런 형태인데, 코나 EV부터 시작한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 그렇게 판단이 된다라는 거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탔었던 하이브리드 그리고 내연기관 모델, 그 두 가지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커다란 차이점? 사실 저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존의 코나에서 봤었던 그런 디자인들이 그대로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딱히 차이점, 변화점 그런 것들이 생겼는가? 저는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들어갔을 때도 뭐 이제 전기차용 요 옵션이라기보단 메뉴죠. 메뉴가 더 추가로 들어갔다 정도 아닐까 싶은데, 그 외에는 뭐 딱히 언급을 할 만한 새로운 기능 혹은 변화점 그런 것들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출력, 주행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 얘기를 안 했는데, 뒷자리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코나 하이브리드 거기 그 차하고 크게 차이점을 모르겠어요. 뭐 아래쪽에 이제 V2L로 사용이 가능한 전기 코드가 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다 정도 랄까요? 그리고 이제 풀 플랫한 바닥, 2단 latch, 2latch라고 하는, 이제 앞으로도 폴딩이 되지만 뒤쪽으로도 쭉 폴딩이 되는 뭐 그런 형태가 적용이 됐다라는 것 정도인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게 코나 하이브리드에도 적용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크게 차이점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할 만한 그런 포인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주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68.6kWh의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용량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참 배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들어가야지 넉넉한 배터리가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걸까? 사실 그런 모습들을 정말 많이 보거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커야 된다, 막 100kWh 들어가야 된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니로가 아니고 사실 EV6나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도 한 77 정도 되는 배터리가 장착이 되고 있죠. 68 대 77, 한 10kWh 정도 차이가 나게 되는데, 실제 주행 가는 거리를 보게 되면은 한 20km, 30km? 인증거리를 기준으로 하면 한 50km? 그 정도의 차이밖에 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아무리 커져도 주행거리가 그렇게 획기적으로 늘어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배터리의 용량을 절대 무시, 용량이란다. 배터리의 무게, 이 무게를 절대 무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무조건 많은 것보다는 차의 크기, 차의 성향, 차의 주행 성능 그런 것들에 맞춰서 그거에 적합한 배터리가 탑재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니로 그리고 이 코나 정도의 크기에서는 딱 요 정도 배터리 그리고 요 정도 주행 거리면은 나쁠 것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길면 길수록 좋아요. 하지만 이제 욕심이라는 것과 현실이라는 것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요 코나나 니로 정도 크기의 이 전기 SUV에서는 요 정도의 배터리 용량 그리고 요 정도의 주행 가능 거리 요런 것들에서 조금 만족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야기가 조금 돌아왔는데 이 코나 EV long range의 출력은 105kWh예요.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204마력입니다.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99kWh거든요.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135마력을 발휘를 합니다. 자, 이 204마력이라는 출력이 저희가 바로 직전에 시승했었던 BMW의 X1 때도 드렸던 말씀이에요. 이 제연표상으로 봤을 때 이 204마력이라는 숫자는 결코 약한 숫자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에 나오고 있는 차들이 너무나 상향 평준화가 되었기 때문에 웬만한 차들, 웬만한 엔트리급 모델들도 다 그 정도의 출력을 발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예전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한 5년 전, 3년 전? 그때만 하더라도 204마력이면 굉장히 경쾌하고 스포티하게 탈 수가 있는 그런 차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204마력씩이나 발휘를 하는 이런 차들이 그냥 평범하게 느껴진다, 무난하게 느껴진다. 오히려 이것보다 출력이 약한 차를 타게 되면은 조금 답답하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 거죠. 그러니까 뭐 퍼포먼스, 펀치력, 이렇게 막 조향을 했을 때 요 움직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코 부족하지 않은 꽤 재밌게 탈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이 되는데, 요즘에 나오는 다른 차들이 워낙에 다 이런 성향들, 이런 느낌들, 이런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다 보니까 그게 이 차의 장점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효율을 강조를 하시지만, 아까 다시 <laughs> 이야기 돌아가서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웬만한 분들이 전부 다 급가속, 풀악셀 이런 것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타시면서 실제로 주행하면 300km도 못 가. 풀악셀 고속도로에서 타서 막 4시간, 5시간씩 밟아서 한 1000km 가야지, 그래야지 전기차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특히 테슬라 오너분들이 특히 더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는 확실히 아니다 보니까 뭐 효율성 그런 측면에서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주행 성능에 대한 것은 그렇게까지 크게 막 마이너스를 줄 만한 점, 그런 점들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엔트리급 SUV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자식 노이즈 캔슬링 그런 것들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안에서 느껴지는 정숙성 이런 것들이 꽤 좋거든요. 동급 대비로 봤을 때 상당한 수준이에요. 이보다 좀 더 조용한 차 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상당히 조용합니다. 제가 뭐 이렇게 아무 말 하지 않고 있으면은 그냥 아주 부드럽게 도로를 타고 가는 로드 노이즈 정도만 살짝살짝 들어오는 정도? 그 정도의 소음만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정도로 이 차에서의 이제 이 차폐성, 정숙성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종합적인 승차의 소감이죠. 승차 소감은 상당히 편안한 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여러 가지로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산다 그러면은 사실 디자인이 제 취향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디자인에서 커트를 하겠지만, 디자인을 빼고 성능, 충전 효율, 주행 가능 거리 이런 것들에서 봤을 때 저는 이 차까지도 분명 고려를 할 것 같습니다. 최종적인 선택은 뭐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 차가 가장 먼저 리스트에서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운전자의 입장에서 가장 많이 보는 거는 딱 요 view입니다. 운전석 view. 밖에 디자인이 조금 못생긴 거는 저의 상황은 아닌 거예요. 냉정하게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 제 취향은 아니지만, 그리고 최종 결과가 이 차가 아닐 가능성도 상당히 있지만, 적어도 디자인 때문에 이 차를 깐다? 그럴 만한 상품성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뭐 중간에 좀 사고가 좀 목격이 돼서 조금 좀 돌고 돌아 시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진행이 됐는데, 전반적인 평가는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될 만한 거, 마이너스 요소라고 할 만한 거, 그런 것들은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코나가 조금 판매가 좀 저조하죠. 그런 측면이 분명 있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디자인의 이 성향 혹은 효과, 그런 것들이 꽤 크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뭐 디자인적인 것들 때문에 차에 대한 평가가 갈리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차가 전부 다 상향 평준화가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만큼 디자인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것 같고, 그런 상황에 피해자 같은 차, 그런 상황에 피해자 같은 차가 이 코나 EV다, 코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가다가 또 다른 뭐 할 만한 이야기가 있으면은 다른 이야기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